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사람 이태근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전효실입니다. 저희가 새해가 돼서 목사님과 제가 이렇게 꽃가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아,
<laughs> 와, 한복을 입으니까 너무 행복해지는데요.
정말 새로운 새해입니다. 예,
목사님, 가족들이 모였을 때 덕담 중요해요.
예,
어떤 덕담 하면 좋을까요?
예, 이제 많은 사람들이 나 홀로 사는데 올해는 좀 같이 더불어 잘 살고 같이 행복할 수 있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와.
진보와 보수 같이, 또 어, 씨이오와 노동자 같이, 예, 그렇게 좀 같이 살았으면 좋겠어요.
아, 함께. 와. 아니, 목사님이 같이 사는 그 꿈에 대해서 또 얘기하니까 생각나는 분이 있으시네요.
예. 네, 마틴 루터 킹이 I have a dream이라는 그, 아, 스피치에서 우리 흑인들은 너무 어?
음. 음.
편파적인 대우를 받고 산다.
음.
백인과 흑인이 같이 아이들이 학교에 걸어다니고 같은 직장에서 일하고 어, 그리고 어, 수표를 받을 때 공수표 받지 않고 진짜 수표 받았으면 좋겠다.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말에 책임을 지는 그런 사회, 그런 사회가 왔으면 좋겠다.
아, 그, 그 영어로 I have a dream을 좀 쫙 해주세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 그래서
<laughs> 원어 발음으로 딱 한 문장.
I have a dream.
어, 역시 달라, 역시 달라. <laughs> 네.
제가 그 생각하면서요, 좀 많이 느낀 거예요.
<laughs> 음,
물론 열심히 일해서 성공하는 거 좋아요.
음.
그러나 그 성공이 자기만 위해 성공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자기도 이 나라가 있었으니까 성공한 거 아니에요? 그죠? 회사가 우리가 있으니까 성공하니까 같이 쉐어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필요한데, 오, 이건 내가 열심히 벌었으니까 내 거야.
네. 음.
그러면은 좀 안 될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잘못되면 그건 또 잘, 다른 생각하고 있어요. 오, 이태근 목사 갑자기 <laughs> 진보주의 된 거 아니야? <laughs> 그건 아니죠.
아, 목사님이 꿈에 대해서, 함께하는 꿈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는데요.
예.
오늘 하나님의 사람에서 만날 분들이 바로 그런 분들이십니다. 꿈 하나 때문에 한국으로 오신 분들입니다. 화면을 통해 만나보시겠습니다.
고향을 떠나 선조의 나라로 온 사람들이 있다. 고려인 삼 세 남 에두아르드 목사와 남 율리아 사모다. 머나먼 이국 땅에서 외롭게 살아가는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고려인 삼 세 부부. 이들의 특별한 사랑과 신앙 이야기를 들어본다.
네, 소개합니다. 에두아르드 목사님과 율리아 사모님 자리에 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나는
와, 네.
러시아 분인데 저렇게 잘생긴 사람 처음 봤어요.
그런, 아니, 또 부부가 닮는다더니 두 분이 또 비슷하신데요.
예.
두 분 모두 고려인 삼 세시라고요.
맞습니다. 네.
네. 그쪽에서 인사를 어떻게 하죠?
Здравствуйте.
아, 어렵다.
근데 그 아직도 거기는 이제 러시아 말 쓰죠.
<laughs>
네, 러시아 말씀입니다.
예.
아,
러시아 말이 좀 어렵던데요.
어렵습니다.
네.
<laughs>
무슨 키가 많더라고요.
오.
예. 블루드베스키 뭐 어쩌면서 아, 이게 힘들어요.
그렇군요. 아니, 그럼 그쪽으로 어떻게 할아버지가 이주하신 거예요?
네, 할아버지께서 이주하셨습니다.
아, 할아버지가 있어서 그 우즈베키스탄 가서 사셨구나.
음. 음.
음, 우즈베키스탄.
아니, 제가 아까 목사님 전화하면 그 바, 에두아르 어떻게 해야 잘 부르는 거죠? 에두아르
에드 아르드.
에두아르드.
에드 아, 아르드.
에두아르드.
네.
네.
아르드. 무슨 뜻이에요, 이게?
아, 뜻이, 네, 아니요.
많이 있어요?
<laughs> 뜻이 없-
율, 저 사모님 이름 율리아라는 이름은 좀, 예, 예.
율리아라는 이름은 젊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그런 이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젊으시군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 이름 참 좋은데요?
네.
그렇네요.
예.
아니, 두 분 한국 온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아, 저희가 온 지는 사 년 됐습니다.
사 년.
거의 사 년
음,
예.
됐습니다.
네.
<coughs>
또 특별히 한국에 있는 고려인들을 위해서 오셨다고요.
Мы приехали за корейцев.
음,
그러니까 고려인이라면 뭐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러시아, 거기 흩어지는 사람은 다 많이 온 거죠.
네.
음.
네.
네.
한국에서 어떤 일들, 어떤 사역하고 계세요?
아, 저는 인천 전 장로교회 어, 러시아어 예배를 인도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러시아로 예배드리는데, 그러면 뭐 러시아를 할 수 있는 러시아인들,
오,
네.
우즈벡, 뭐 카자흐스탄
카자흐스탄,
그런 분들 다 오세요?
뭐 다 오겠네요.
러시아 다 오십니다.
예, 다.
아, 그래 고려인만 오는 게 아니고?
오,
아닙니다. 여러 민족들 다 오십니다.
오.
아, 죽이나
몇, 몇 분 정도 모이세요?
아,
많이 오네.
예, 지금 칠십, 팔십 명, 예, 네,
오, 그렇게 많아요?
오, 야.
야, 많은데?
다문화 예배 중요해요, 목사님.
예. <coughs>
정말. 네. 이 땅에 다문화 예배가 좀 활성화가 돼야겠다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베트남 뭐 이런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요.
네.
음, 우리 사모님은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네.
한국에서?
음, 저는 현재 저기 고양시에 있는 명지병원이라는 병원에서 의료, 어, 통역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
오, 아니, 우리 사모님 너무 잘하시네요.
러시아, 러시아 환자들이 많이 오죠?
네, 저희는 러시아 환자들 유치를 많이 하고 있는 의료기관이고요.
아, 예.
음.
거기에서 그분들 오셔가지고 케어 모든 걸 다 이제, 어, 서, 네, 번역 서비스까지 다 합니다.
아우, 그냥 진짜 좋은 일 하시네.
감사합니다.
예? 왜냐하면 아픈 사람들 통,
네.
음.
통역해 줘야 되는데.
통역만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영혼을 만져, 어루만져 줄 수 있고 그분들이
음,
아.
아픈 분들이 오시기 때문에 네, 저희가 중간에 사는 역할이 많다고 봅니다.
음, 음.
아니, 우리 사모님 어쩜 이렇게 한국말 잘하세요?
아, 어릴 적부터 좀 어, 한국어를 좀 많이 접촉하는 기- 음, 기회가 있었고요.
음. 네.
그래서 많이 배웠고 교회 다닐 때도 한인 예배를 많이 돕다 보니까 한국어를 이렇게 많이 잘하게 됐습니다.
아. 야, 우리 목사님 결혼 잘하셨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그 <clears throat> 대개 명절 때는 고려인들도 이렇게 명절 지나나요?
음.
이렇게 설날?
어, 고려인들은 설날이라는 건 알고 있고요. 집안 식구들 모여서 간단하게 이렇게 어, 명절을 쉬는데 대부분은 거의 일월 일일 날 구정
예.
음.
때에 크게 이제 네,
신정을 지나고 구정은 잘 안 지나죠.
음.
네, 네, 구정은 잘 안 합니다.
예.
네,
근데 이제 한국은 이 구정을 이제 더 크게 지나죠.
그렇군요. 음. 네.
네, 맞습니다.
그렇군. 정말 우리, 우리의 동포다. 아, 라는 느낌이 똑같이 생기셨잖아요, 정말.
아. 근데 이제 이렇게 외국 사람들이 한국에 오면은 이렇게 추석이나 구정 때 갈 데 없을 것 같아요.
음.
예,
맞습니다.
음.
오랜 데도 없고 남의 가족 모임에 갈 수도 없고
Некуда идти нашим корейцам,
음.
식당 다 문 닫고.
예.
예.
рестораны закрыты.
그러니까 그분들 우즈베키스탄이나 그쪽에서 러시아에서 오신 분들 외로워하진 않으세요?
네, 많이 외로워해서 친구들끼리도 모이고 교회에서도 여러 가지 뭐 그런 행사를 해서
예.
음.
같이 뭐 음식을 나눠 먹고 같이 예배드리고 이런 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텔레비에서 보니까 같은 그 고향 사람 이렇게 모여가지고 뭐 화투도 치고 뭐 <laughs> 아주 <laughs> 벅적지근하게 놀더라고요.
Кто играет в общем вместе, да?
예.
네. 아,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 그 먼 곳에서 러시아에서 한국까지, 그죠?
예.
하나님의 인도하신 분명한 이유가 있을 텐데요. 두 분의 삶 가운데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저희가 살짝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하여 대담한 프로필.
대담한 프로필.
자, 프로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남 에두아르드.
예.
네, 남 에두아르드 목사님. 우즈베키스탄, 우즈베키스탄에서 태어나고 자란 고려인 삼 세시고요.
와, 삼 세.
네.
어릴 때는 와, 다이빙 국가대표로 활동한 꿈 많은 소년이었습니다. 그러나 소련이 해체되면서 큰 방황을 하게 되는데요. 한때 조직에 몸담기도 했지만 그런 그를 하나님께서는 목회자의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한국에 있는 고려인들을 위해 귀한 섬김과 사역을 하고 있는 사람, 바로 이 자리에 있는 에두아르드 목사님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아내 사모님의 이야기도 들려드릴게요. 이름 남율리아. 꽃다운 나이 스물두 살에 남편과 결혼해서 남편의 꿈을 지지하는 가장 든든한 조력자가 된 율리아 사모님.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다는 남편을 따라 타슈켄트에서 모스크바, 그리고 모스크바에서 서울까지 먼 여정을 묵묵히 함께 하게 되는데요. 어떤 일이 있어도 사랑하는 주님의 일을 하는 남편을 존경하며 사랑한다는 아내, 그녀가 바로 율리아 사모님입니다. 와.
여러분 환영합니다.
와, 정말 먼 길을 오셨어요.
아, 얼마나 멀어요? <clears throat> 타, 타슈켄트 여기까지 오는데 비행기 많이 타죠?
어떻게 와요?
음, 타슈켄트에서 서울까지, 인천까지 오는 비행기 여섯 시간, 비행기
아,
네.
여섯 시간 타고 옵니다.
아, 또 모스크바도 갔다 오셨잖아요.
네, 모스크바는 타슈켄트에서 세 시간 반 정도 비행기를 타고 갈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다이빙 선수셨다고요?
네.
다이빙.
우리, 우리 목사님.
네.
와, 국가대표. 네.
야,
다이빙은 네, 십 년 동안 이렇게 어, 수영을 했, 했었습니다. 네.
음.
아, 수영 선수.
그러면 뭐 소련이 해체되면서 그만두게 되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음, 그때 되게 힘드셨을 것 같은데.
네, ну, при Советском Союзе была поддержка с России, именно с Москвы. Вот, но после распада э, уже не было никакой перспективы, поэтому многие оставили этот вид спорта.
그 당시 그 우리 사모님의 꿈은 뭐였어요?
어, 저는 어릴 적부터 그냥 공부에만 열심히, <laughs> 공부, 공부에만 열심히, <laughs> 열심히 많이 배워서 좋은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공부 열심히 잘하셨을 것 같아. 미모도 되고. <laughs>
<laughs>
네. 그러면 목사님 다이, 다, 그 소련이 해체, 해체되고 다이빙 그만두고 뭐 하셨어요? 그 이후에.
Ну, после, именно в конце восьмидесятых и начале девяностых годов было тяжелое время в Узбекистане и в России, и поэтому многие люди больше занимались криминальным образом жизни. Поэтому и я был тоже не исключение, и, можно сказать, второе поколение и третье, они все уже больше жили и находили на пропитание больше на улице.
사모님 그 목사님 만나고 목사님 그때 그 방황했던 이야기를 어떻게 들려주셨나요? 알고 계셨어요?
음, 저는 그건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은, 네, 들었습니다.
그때 교회 다니셨어요?
네. 그때는, 어, 제가 만났을 때는 기-, 일단은 교회에서 만났기 때문에 교회 다니시고 계셨고요. 그 전에는, 네.
사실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좀 무섭기도 하, 하셨을 것 같은데.
음, 저는 그런 삶을 못 봤기 때문에 무섭다기보다는 처음엔 믿지를 않았습니다. 안 믿었었는데, 어, 이제 차츰, 어, 많이 듣고 또 이제 다른 사람들이 예전에는 어, 아직 교회 안 나온 사람들이 길가에서 만났을 때 그 바라보는 표정이라는 이런 걸 보고, 아, 하신 얘기들이 다 진짜, 진짜 사실, 사실이었구나라는 걸 생각하게 됐습니다.
아니, 우리 사모님은 어릴 때부터 교회 다니셨고,
어, 저는 어, 열세 살 때부터 교회에 다녔습니다.
어, 누가 아버님, 어머님?
저는, 음, 저를 가르치는 선생님의 전도로 인하여서
그럼 우리 목사님은
오.
다녔습니다.
어, 언제부터 교회 나가신 거예요?
늦게 나 교회 나오셨을 때,
응.
어,
언제 예수 믿으셨어요?
девятнадцать-двадцать лет, когда я уверовал и обратился.
음,
음.
Уличный образ жизни, конечно, он привел меня к такой черте, когда я попал уже ну, как это можно сказать, в места заключения, вот, и оттуда и воззвал к Богу, обратился к Богу, и Господь чудным образом меня даровал вот это освобождение, спасение, и, конечно же, через это я познал, встретился с Богом и вышел в церковь.
예, 교도소에서 같이 있던
라고 이제 결정을 했습니다.
어.
분 전도했나요?
У меня был друг, друг, который тоже со мной также на улице жил, уличный образ жизни. И через какое-то время он первый вышел в церковь, и я видел в нем много изменений, которые позвал меня в церковь. И вместе с ним я, конечно,
네. 사모님도 같은 교회 다니신 거예요?
네, 같은 교회 다녔습니다.
아, 그때 그 스토리를 좀 얘기해 주세요. 어떻게 누가 먼저, 당연히 목사님이 프로포즈 하셨을 것 같은데.
어, 저는 그때까지는 이분이 저를 좋아한다는 것도 몰랐었고요. 그냥 같이 이제 하나님을 섬기는 교회에서 섬겼었는데, 예, 이분 다가오셨고, 그때는 몰랐었지만 그 이후에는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하시고, 음, 목사님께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하시고, 어, 부모님한테 다 말씀드린 다음에 저한테 이제, 어, 전화를 하셔서 프로포즈를 한 걸로 제가 그 다음에는 확인할 수
누가요? 목사님이? 오.
아, 피아노 반주자,
있었습니다.
반전.
반주자셨어요.
음.
와.
그러니까 모든 청년들이 관심의 대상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제가, 그러니까 목사님이 사모님을 보시자마자 뿅 반하셨군요.
어. 어.
네?
이제는.
아니, 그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분이잖아요.
<laughs>
어.
<laughs> 야, 아니, 도대체 제가 봐도 지금 우리 사모님 너무, 너무 아름다우시거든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 그 어머니 아버지가 굉장히 에드와르 목사님 반대했을 것 같은데, 오, 안 될 텐데.
네. 반대했을 것 같은데. 뭐, 뭐가, 뭐가 좋으셨어요?
그렇죠?
네, 네.
쉽지 않았죠? 네, 그랬을 것 같아요.
저희는 일단 저, 제가 나이가 어렸었고요.
네.
그때도 이제, 음, 공부에만 너무 열심히 했고 또 부모님도 제가 공부를 많이 해서 네, 다른, 다른 미래를 이제 바라보는
그렇죠.
음.
입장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어, 처음부터 반대를 많이 하셨었어요.
네.
그래서 몇 년 동안 그냥 구애를 하시고 옆에서 묵묵히 지켜보시면서, 하지만, 어, 저한테는 처음부터 그냥 사귀자고 하신 건 아니고요.
그렇죠.
음.
처음부터 자기하고 결혼을 해달라고 이렇게 프로포즈를 하셨어요.
아, 사귀자도 아니고 그냥 결혼하자.
네. 결혼할 상대로 봐달라라는 <laughs> 바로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점이 좋으셨어요?
음, 어, 일단 하나님을 정말 신실하게 믿는 청년이었었고요.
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그 충성심이라고 할까요? 그 충성심 하나님만 아니라, 어, 자기가 선택한 뭐 여성분이 저, 저한테라든가 아니면 모든 사람들한테 한번 결정한 일은 마지막 끝까지 간다는 그 의기. 저는 그 성격 하나, <laughs> 그게 정말 좋았습니다.
와. 야, 그래도 아무리 성격 하나도 그렇지, 이 교도소에 갔다 왔다. 이러면 또 거부감도 있을 수 있는데,
네, 그럼요. 네, 그럼요.
네.
네.
거기에 대해서도 저도 거부감도 있었었고, 어, 제 부모님한테도 그게 큰 이제 치명적인 그런 하나의 이유긴 했는데, 어, 사귀다 보니까 정말 이분만 아니라 부모님들도 집안 가족이 다 하나님을 정말 성실하게, 신실하게 믿으시는 분들이었기 때문에, 그,
어, 어. 와.
하나님께서 사역하기 위해서 맺어준 짝 같아요.
음. 와. 감옥에서 만난 하나님 어떤 분이셨어요?
ну, Я был, наверное, в самом тяжелом положении и уже находился, можно сказать, в самом низу. И кто-то подсказал мне в камере, что только Бог может тебе в такую минуту помочь, потому что не было никакого выхода, не было никакого, никакой даже надежды. Но, тем не менее, я вот воззвал к Богу, и в тот момент произошла такая тишина, когда Бог прикоснулся к моему сердцу, и я почувствовал, что Бог живой, и Он действительно может сделать невозможное возможным.
예.
음.
사모님, 목욕탕 협의회가
네. 네.
표를 하나 만들었어요.
뭐, 뭐라고요?
뭐로 하냐면 모든 사람은 때가 있다.
어.
어? 때가 있죠.
네, 때가 있다.
두 번째 게 더 우스운데 맡기신 물건은 물, 물건 외에는 책임지지 않습니다.
네.
예?
네.
잊어먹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도 우리가 <laughs> 맡겨야지. 그래, 우리 두 분이 정말 하나님께 맡긴 것 같아요.
네.
다섯 개에서 여기까지 오셔서 인생을 맡기시고 삶을 맡기시고, 우리 율리아 사모님은 우리 목사님께 인생을 맡기셨어요.
음. 맞아요. 아, 인생을 맡기셨어요, 인생을.
예.
네. 맞아요.
근데 진짜 눈으로 보면 맡길 것이 없지만은 배후에 계신 하나님 계시니까 맡기시니까 여기까지 오셔서 이렇게 큰 사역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러네. 요셉이시네요.
예.
감옥에서 만난 그, 그 하나님.
예. 예.
아, 그러네요.
근데 간증할 건 많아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이 두 분의 인생의 여정을 저희가 쭉 이어서 좀 네. 이야기를 할 텐데요. 뭐, 신앙과 젊은 날의 이야기를 들었다면 이제는 한국까지 오게 된 두 분의 삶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쨌든 이천십삼 년까지 모스크바에서 복음을 전하신 건데 그 남편의 인생을 따라 계속 옮겨 다니셨잖아요. 모스크바까지. 힘들지는 않으셨어요, 사모님?
힘들었습니다. <laughs> 솔직히
<laughs> 어, 솔직하다.
그렇지, 힘들죠.
네.
힘들었습니다.
뭐가 힘드셨어요?
안 힘들면 안 되죠.
그러니까.
어, 여러 가지 힘든 점 하면서 난,
이분도 맨날 힘들어가지고 아주 얼굴에 힘든 게 쫙 써 있어요.
힘들어. 난 안 옮겨도 힘들어.
아,
아니, 너무 사모님으로서만 같이 공감이 돼요.
네, 너무 힘들었고요.
<laughs> 아주 동료 만났네요, 오늘.
그때는 아이들, 아이들도 너무 어렸었고요.
예.
에,
근데 힘들기도 하고 여러, 여러 가지 힘든 점이 있었는데 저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다니면서 어, 이제 사모니까 일, 일도 못하고 하다 보니까 아기도 어려가지고 다니면서 어, 과외도 하고 뭐 여러 가지로 덥긴
어, 음,
그렇지, 이제 목사님은 뻔해.
했지만은 <laughs>
음.
학교 가서 공부한다 그러고 래퍼 쓴다 그러고 여기는 돈 벌어야지, 밥 먹이지, 애 키워야지, 뭐, 뭐 목사님 돈도 안 갖다 주지, 뭐 뻔한 거지.
스토리 나와요. 애 키워야지. 아니, 또 그때 또 자비량 사역 하셨다면서요.
자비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도 그냥 공부만 하시고 사역만 하신 건 아니고 다니시면서 택시, 개인 택시도 하시고 밤에 어, 자가용으로 택시도 하시고 저도 다니면서
그러니까 오.
아,
과외도 애들도 가르치고 뭐 이런 여러 가지를 했습니다.
참 그 어려운 과정을 겪으셨네.
네, 엄청 어려운 일들이 많았습니다.
아. 정말 그 힘든 모스크바의 그 사역 기간을 통해서 단단해지신 것 같아요.
네.
사모님은 모스크바 하면 어떤 기억이 있으세요? 뭐 힘들었던 기억도 있지만. 네.
음. 그냥 하나님께서 참 많은 것을 저희한테 보여주시고 가르치시고 아까 말씀하신 듯이 저희들을 참 잘 단단하게 단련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생각해보면은 어려운 것보다는 감사한 게 더 많고 그냥 기쁘게 사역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다시 돌아간다고 한다면?
그런 생각도 해봤는데요. <laughs> 마음이 좀 무겁긴 했습니다. 다시 돌아간다고 할 때.
<laughs> 너무 힘든 시간을
<laughs> 네, 좀.
저는 그 모스, 어, 모스크바 가가지고 그 정교회 교회당 있잖아요.
보내셨어요. 네. 음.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네.
음.
겨울에 갔는데 눈이 내리는데 그리고 그 이제 종소리가 나는데 야, 이렇게 아름다운 데서 시를 쓰고
음.
음.
톨스토이가 작품을 <laughs> 만들었구나.
아름다운
음.
그러니까 완전히 모든 배경이 이 기독교 그 문화가 완전히 배인 거예요, 이
종교.
어.
사람들이.
Там очень
음.
예.
красиво, вот это вот колокола
음.
어떻게, 어, 참 그런 면에서 제가 그런 그림들 많이 봤는데 정말 그
звучит.
음.
문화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와닿는 게 많더라고요.
그렇군요.
모스크바에 대해서.
아니, 근데 그렇게 모스크바에서 이제 귀한 사역들을 하셨는데 한국으로 오신 어떤 계기가 있었을 것 같아요.
Ну, э, вот я думаю, на этом, конечно, хотелось бы больше остановиться и поговорить. Э, я считаю, что Бог производит э, свою историю, и корейский народ э, спустя вот почти восемьдесят лет, э, с тридцать седьмого года, он возвращает обратно на свою историческую родину, в Корею.
사실은 아브라함 조상들이 가고 이스라엘이 이천만의 땅 찾았잖아요.
어, 음, 음,
그래서 고려인들이 다시 제가 고려인들 그 저 쫓겨가는 거 그 영화 저, 그, 저 봤어요.
음, 음, 네.
Я видел программу, как наши корейцы гоняли.
어, 저기서부터 쫓겨가지고 밤중에 기차 그
음,
Да, да.
내버려 둬가지고 죽게 만들고 거기서 다 사는 거 참 제 마음속에 한국 사람으로서 굉장히 아프더라고요.
음, 아프죠.
저
그럼요.
Сердце очень болело, когда смотрел эту историю.
사람 왜 저렇게 살지? 예.
음,
예, 정말 그때 제가 마음속 울었어요. 어떻게 왜 저렇게 저렇게 하는 거야? 왜 갑자기 잘 사는 사람 다, 다 데려다 놓고 죽이고 그러는 거야?
Как так можно таких людей вот насильно вот так убивать?
아, 그래서 사실 우리는요,
И,
그래요.
고려인들을 환영해야 됩니다.
и мы
아,
그럼요.
должны приветствовать наших корейцев.
아, 환영하고 정말 우리 민족을 생각해 줘야 됩니다.
И мы
예.
그래요.
должны любить.
Да, именно по этому призванию и молились, Бог открыл нам путь, что мы тоже прилетели сюда, в Корею. Прилетев именно в Корею, конечно, Бог уже дает на сердце первично э, сделать здесь праздник Господу, это совершить служение. И поэтому я делал в интернете тоже большой клич, созывал всех русскоязычных людей, в частности и кореинов, для того, чтобы мы все вместе могли собраться и совершить праздник Господу. В этом празднике хотелось бы выразить большую благодарность всем жителям Южной Кореи, то, что нас приняли, и благодарность Богу за то, что Он нас благословляет.
그러셨군요. 이렇게 한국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실 때 어떤 주셨던 말씀이 있으신가요?
Но, конечно, было много подтверждений, и не только обстоятельства, но также и через слово, то, что Бог направляет и говорит, что где бы ты ни был, я всегда вместе с тобою. И то состояние народа, то, что люди переживают и проходят вот эти трудности, не от легкой жизни, как бы прилетают сюда, в Корею. Это же состояние Бог положил и мне на сердце, поддержать таких людей.
아니 뭐 이게 그 남편 목사님이야 그런 비전을 보고 사명을 따라 이제 가시지만 사모님은 이제 이제 모스크바에서 이제 사 년 지나고 정착하고 적응될 때 아니에요. 그랬는데 남편 목사님이 또 한국으로 가자고 했을 때 솔직히 어떠셨어요? 반대 안 하셨어요?
반대까지는 안 했지만은 좀 마음이 무겁긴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모스크바 갈 때도 참 어려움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또 다시 또 떠-, 떠나야 된다.
음,
그때는 떠날 때는 이제 아이가 두 명이었거든요. <laughs> 모스크바 갈 때는 한 명이었는데 한국으로 갈 때는 또 두 명.
음, 음, 음,
그리고 모스 네, 많이
한국에 와서도 여러 가지 힘들죠.
음.
같은 한국 사람이지만은 문화적인 것도 있고 언어적인 것도 있고
그럼.
네.
음, 맞아요.
이런 경제적인 면도 있고, 예. 어, 남의 나라
네, 많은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음.
같지, 남의 나라 같지 <laughs> 오니까.
근데, 근데 어떻게 또 소련에서 또 마음을 잡고 오셨어요?
다 처음부터 다시 또 다, 다 적응을 해야 되니까. 음, 저희가 모스크바로 갔었을 때 어려운 점도 있지만 항상 하나님께서 같이 하시고 저희를 많이 도와주시고 모든 걸 다 인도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또 다시 떠나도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거라는 그 믿음은 있었습니다.
음, 음, 아멘. 음,
<laughs> 그래서 남편도 다 괜찮을 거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면 갈 수 다 될 거다라는 것 때문에.
그, 예, 선교 전략적으로 볼 때 거기 사시는 분이 우리가 이제 케냐 선교하면은, 아, 케냐에서 일로 이민,
음.
음,
요거 이제 일하러 오잖아요.
네.
그 사람 선교해가지고 전도해가지고 이분이 이제 한국 다시 자기 나라 돌아가면은 그렇게 선교를 잘 하시더라고요.
음,
네.
어,
여기서 이제 카자흐스탄이나 우즈, 우자키스탄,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사람을 전도해가지고 가면은 그 자기 나라 가서 얼마나 선교 잘하겠어요.
음, 네. 음,
그런 일을 아마 우리 목사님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Мы выходцы, родились в Узбекистане, но мы не являемся именно узбеками, мы являемся корейцами. И получается, что у нас как бы нету родины, и мы двигаемся, мы знаем, что наше жительство на небесах, и поэтому сегодня то, что мы находимся здесь, в Корее, просто благодарим за это время, за эту возможность. Но мы не знаем, Бог откроет нам путь обратно, или мы будем здесь жить и развиваться.
그렇습니다. 아니, 처음에 모스크바에서 두 분이 한국으로 오셨을 때 어떤 일 처음에 하셨어요?
Ой, я думаю, все так приезжают и работают на заводах, и также был, работал гидом, как для туристов, возил и показывал Сеул.
목사님, 한국말로 어떤 일이 가장 힘드셨어요?
한국말 잘하시잖아요.
<laughs> 한국말 너무 어렵습니다.
<laughs> 잘하시네요.
<laughs>
<laughs> 아유.
여행사 가이드 하셨어요?
음.
네.
음.
사실 얼마나, 얼마나 이 낯선 땅에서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왔지만 얼마나 힘드셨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또 한국 땅을 밟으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정말 놀라운 두 분과 함께하고 있어요.
예.
우리 목사님 성함이 뭐라고 하셨죠? 또 까먹었어.
나 까먹었어요.
우리 율리아 사모님과 에두아르도
에두아르도?
에드와르드, 네.
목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일 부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이 부 계속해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에두아르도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일리아 사모님. 네.
감사합니다.
저 어떻게 믿음을 지키셨어요? 어떻게 그, 예.
흔들릴 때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어떤 어려움이 겪어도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고 꼭, 음, 도와주실 거라 믿기 때문에 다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음. 아이들은 적응 잘했어요? 어때요?
아이들이 힘들면 어떨까라고 많이 걱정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너무, 빠-, 너무 빨리 적응을 한
음.
오,
겁니다. 이제는 반대로 애들이 러시아 말을 잘 못합니다. <laughs> 한국어만.
오, 러시아 말 같.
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예.